자, 오늘은 전기 온수기, 자, 귀뚜라미 50리터 하향식을 준비했어요. 자, 근데 얘는 올스텐이에요. 그래서 상당히 좀 좋습니다. 자, 지금부터 한번 설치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에 앙카 볼트가 있는데 후크 앙카예요. 자, 그 앙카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이거는 후크 앙카 볼트입니다. 자, 여기 16mm인데, 자, 기린날을 사용할 때는 12mm로 먼저 한번 뚫고, 그 다음에 15mm나 16mm 기린날로 자, 타공을 하면 됩니다. 자, 구성품을 한번 볼게요. 자, 일단 너트가 있죠. 한번 풀어보죠. 자, 너트가 있고, 그 다음에 자, 와셔가 이렇게 결합되어 있어요. 자, 한번 빼보죠. 자, 그 다음에 다시 한번 결합시켜 볼게요. 벽에 타공을 했을 때 삽입 후, 자, 저 후크 쪽을 갖다가 조여주시면 됩니다. 한번 조여 보겠습니다. 자, 조이면은, 그렇지. 자, 조이면은 이렇게 벌어지죠. 그래서 완전하게, 자, 벽에 튼튼하게 고정됩니다. 그래서 후크 앙카볼트를 두 개 체결할 건데, 보통 한 100kg 정도의 하중을 견디는 후크 앙카볼트입니다. 자, 그럼 일단 자, 온수탱크를 설치하려면은 자, 첫 번째 설치 위치를 여러분들이 잡으셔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자, 수평을 잡아야 되겠죠. 자, 수평 한번 잡아 볼까요? 자, 이렇게 수평계를 자, 잡아 놓고, 자, 요 위치에다 이제 설치할 겁니다. 그러면 이제 수평계를 내리고, 자, 이제 선을 이제 긋습니다. 좀. 자, 그러면은 이제 전기 온수기 탱크의 그 설치 간격을 체크해서 타공을 하면 됩니다. 자, 온수 탱크 뒤편에 보면은 브라켓이 고정 설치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브라켓 사이의 고정 센터, 자, 중앙을 보면은 자, 31cm가 나오네요. 자, 그러면 벽면에 선 그는 데다가 자, 31cm 센터를 표시해 줍니다. 처음부터 우리가 이 기린날을 가지고 자, 16mm나 15mm를 타공하게 되면은 뚫기 힘들어요. 자, 그래서 우리가 자, 처음에 한 12mm 정도로 한번 타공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15나 16mm로 타공을 하면 쉽습니다. 자, 그래서 원하는 위치에 자, 이렇게 타공을 했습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한번 설치를 해 보겠습니다. 자, 후크 앙카 볼트를 한번 설치를 먼저 하겠습니다. 자, 후크 앙카 볼트를 자, 벽면에 타공한 부위에 놓습니다.
자, 그 다음에 자, 저거를 오른쪽 방향으로 조여주면 됩니다. 돌려. 자, 처음에는 손으로 돌리다가 어느 정도 이제 힘이 들어가게 되면 자, 공구를 이용해서 자, 돌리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센터를 맞춰서 이렇게 딱 고정시키면 됩니다. 자, 그럼 반대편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설치를 합니다. 자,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. 자, 수평이 딱 맞게 이쁘게 설치됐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배관 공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전기 온수기를 설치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배관을 해야 되는데 가장 편한 게 주름관이죠. 근데 만약에 여기가 동파 위험이 있다면 꼭 보온을 하셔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중요한 몇 가지를 좀 설명드릴게요. 자, 일단은 이렇게 전기온수기 하부에 보시면은 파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데 얘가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직수예요. 직수, 차가운 물. 그 다음에 왼쪽이 그쵸, 뜨거운 물 나오는 곳. 그 다음에 옆에가 또 뭐 하나가 있는데, 자, 얘는 마그네슘 양극봉이에요. 그러니까 이 안에 그쵸, 부식을 억제하기 위해서 양극봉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보시면 우리가 안전 밸브를 꼭 반드시 설치해야 돼요. 그래서 안전 밸브는 레버, 테스트용 밸브입니다. 그래서 싹 하면 이렇게 그쵸, 물이 나오죠. 그래서 이걸 사용하시다 보면은 바닥에 물이 조금씩 떨어져요. 반드시 설치해야 됩니다. 자, 다음으로 중요한 게 감압 밸브입니다. 감압 밸브. 자, 감압 밸브는 그쵸, 우리가 감압을 시켜서 일정하게 수압을 유지시키는 감압 밸브입니다. 자, 설치 시 화살표 방향이 자, 저 온수통으로 들어가는 쪽으로 이렇게 설치되어야 됩니다. 자, 이 감압 밸브하고 전기 온수기 통하고는 반드시 1m 이상, 그쵸? 1m 이상 설치되어야 됩니다. 1m 이상이 안 되면은 저 역할을 못 합니다. 그래서 대부분 우리가 보시면은 거리가 짧기 때문에 자, 이렇게 수전 위에다 바로 설치하는 게 좋습니다. 근데 여기는 이제 공간이 많이 나오니까 제가 일부러 저 위에 설치했는데, 자, 요 부위에 설치하는 게 여러분들 거리도 가깝고 가장 좋습니다. 자, 온수기하고 배관을 연결할 때는 자, 바로 이렇게 수직으로 연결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근데 저는 특별하게 이 장소에 자, 싱크대하고 샤워기를 같이 연결했어요. 자, 근데 여기서 단점이 있어요. 수압이 약해집니다. 그래서 되도록이면 하나만 사용할 수 있게끔 1대1로 묶는 게 가장 좋아요. 자, 그래서 이렇게 온수라인 이렇게 수직으로 내린 것처럼 이렇게 수직으로 내린 게 가장 좋습니다. 자, 온수라인을 자, 이렇게 내려 가지고 자, 싱크대하고 이렇게 연결을 시켰어요. 자, 그러면 싱크대 한번 수압이 어느 정도 나는지 한번 테스트 해 볼까요? 자, 이 정도로 잘 나옵니다. 자, 그 다음에 또 하나 엮은 게 뭐냐면, 자, 샤워기하고 이렇게 또 하나를 했어요. 자, 이렇게 두 개를 엮으면 수압이 약해서 조금 힘드실 수 있어요. 근데 이제 간단하게 이렇게 쓰려고 자, 이렇게 온수를 했는데 괜찮아요, 생각보다. 자, 이렇게 저희는 사용해서 두 곳을 사용했는데 되도록이면 1대1로 한 곳만 사용할 곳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